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우리 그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다 속에서 나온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들어가는 게 더러운 게 아니라 나오는 게 더럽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 어, 무슨 이야기가 나오죠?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귀신 들린 사람 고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일 절부터 나와 있는 말씀이죠. 이십 절까지 어, 귀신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 귀신이, 그 귀신 들린 자가, 어, 귀신이 뭐가 귀신이라 그래요? 프뉴마 아카달톤이라는 게 귀신이다. 그 프뉴마 아카달토스라고 하는 게 귀신인데 그 아카달톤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예요? 예, 더럽다는 의미고 프뉴마는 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귀신이라는 게 어, 어떤 거라고요? 더러운 영이라 이런 얘기죠. 더러운 영. 그러니까 더러운 영이 귀신이니까 그러면 성령은 어떤 영? 깨끗한 영이 되죠. 어, 성령은 깨끗한 영, 어, 귀신은 더러운 영. 그러니까 더러운 영을 뭐 다른 말로 말하면 거짓 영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어, 그래서 마귀가 거짓말장의 아비다 이렇게 돼 있고, 참된, 참된 진리의 말씀, 참된 진리의 성령, 진리의 성령이라고 얘기하는 게 그게 성령이죠. 그러니까 진리, 참되다, 거짓말하지 않는다, 참되다. 이게 이제 신실하신, 믿을만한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신실하고 믿을만하다, 이게 믿음이 있는, 우리도 하나님께 대하여 신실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실실, 신실하신 하나님이고 우리도 하나님께 신실해야 되는데 그 신실하다는 게 뭐예요? 믿음이 충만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을만하다, 이걸 신실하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에게 믿을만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에게 믿을만해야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어, 그 말은 어, 의리가 있어야 된다는 말이고 변함이 없어야 된다는 말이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변함이 없죠. 하나님은 이미 성경을 완성해 놓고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니까 일 점 일 획이라도 이렇게 그 어긋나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을 다 보존하시고 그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시다고 말할 수 있는 거고, 그분은 믿을 만하다, 의리를 잘 지키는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 우리도 그 하나님을 의리를 잘 지킨다, 그래, 그러는 게 믿음을 가진다는 얘기고요. 그 믿음을 가지니까 우리도 하나님께 신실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이렇게 보면요, 성경이 어떻게 거짓과 진실이라는 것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제 마가복음 오 장 같은 경우는 귀신을 뭐라고 했냐면 더러운 영이다 이렇게 쓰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깨끗한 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거를 다른 말로 이렇게 또 바꿔서 얘기하면은 성령을 거룩한 영이라 그래요. 그래서 성령이거든요. 거룩한 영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거룩한 영의 반대가 뭘까요? 음란한 영입니다. 그래서 꼭 사람이 타락하려면 뭐가 이렇게 오냐면 음란과 거짓이 오는 거예요. 희한하죠, 그것도. 그러니까 음란과 거짓이 오면 이 사람이 타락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이제 성경에서는 대표적인 부패 사건이다. 그래서 노아 홍수 때도, 그 노아 홍수 때도 그랬고요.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때도 그랬고요. 로마가 멸망할 때도 그랬고요. 그리고 지금 시대에 멸망하는 것을 보면 다 뭐가 이제 멸망의 어떤 원인이 되냐면 음란과 거짓, 음란과 폭력 이렇게 되는 거죠. 음란과 거짓, 음란과 폭력, 이것이 마지막 시대에 그 노아 홍수 때나 소돔과 고모라 때나 로마 시대 때나 또 우리 시대 때 그 멸망의 원인이 되는, 그게 음란과 거짓, 음란과 폭력 이렇게 보는 거죠. 그게 다 뭐에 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음란한 영, 더러운 영, 거짓의 영, 다 뭐에 속한 거니까 뭐라고 우리가 성경에서 이제 규정하는 거예요? 그거를 귀신이라고 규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아 떠나라 그러면, 그 귀신아 떠나라 그러면 그게 뭐가 떠나라는 얘기예요? 음란한 영아 떠나라는 얘기고, 거짓의 영은 떠나라는 얘기고, 예, 그러니까 더러운 영은 떠나라 이런 말이거든요. 그게 이제 귀신아 떠나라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그걸 알고서 이 성경을 이제 보게 되면, 아, 이 성경에 그 어떤 그 정해진 말씀이 이게 왜 사람들이 타락을 하고 왜 타락을 하면 꼭 그 자리에는 음란과 폭력과 거짓이 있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그게 귀신의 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의 영이 하나님하고의 반대, 하나님에게, 하나님하고의 반대는 땅의 영이거든요. 하늘의 영은 하나님의 영이니까 하늘의 영은 땅의 영이 아니란 말이에요. 반대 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한 영, 깨끗한 영, 뭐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진실한 영, 진리의 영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꼭 이렇게 구분해서 성경을 써놨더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잘 보게 되면 성경이 아 이렇게 이게 이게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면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자세히 보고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모든 음식물은 깨끗하지만 들어가는 건 음식물이에요. 음식물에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두 개가 다 음식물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그러니까 밥이죠. 밥이고 반찬이고 뭐 빵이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먹는 거 있잖아요. 그거 먹는 게 음식이에요. 그건 뭘 상징하는 거라고요? 그건 율법을 상징하는 거라고. 광야의 만나를 말하는 율법을 상징하는 거라고요. 그걸 너희들이 먹고 있다. 이거 더러운 거냐? 더러운 거 아니다. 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이건 뭐예요? 뭘 상징하는 거예요? 복음을 말하는 거다. 이게 진리의 말씀을 말하는 거야. 그거 먹는 거, 이게 더러운 거냐? 그렇지 않다. 그러나 네 속에 들어가서 이게 어, 네 속에 들어가서 너의 살과 피가 되지 않은 것들, 그런 찌꺼기들 있잖아요. 그것이 뒤로 나가는 거, 이거는 더럽다는 얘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너에게 완전히 살과 피가 되지 않은 것들, 이것이 더럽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설명할 때 뭐라고 설명하냐면 성경에서 이것은 주님이 뭐라고 설명하면 사람이 사람에게서 나오는 게 더럽다 이거야. 들어가는 건 더러운 게 아니었는데, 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속에 들어갈 때는 더러운 게 아니야. 그런데 그거 가지고 너희들은 그 말씀을 악용하고 있다는 거지. 하나님의 말씀을 악용하고 있다. 뭐, 뭘로 악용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말하는 것처럼 거룩한 영의 말을 나오, 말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데 거짓 영의 말이 나온다는 거야. 네 속에서 나오는 게. 그러니까 네가 나오는 걸 보니까, 말하는 걸 보니까 더럽다는 거예요. 그게 네 마음속에서 나오는 걸 보니까 더럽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들어가는 거는 하나님 말씀을 자꾸 듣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나오는 걸 보니까, 열매를 보니까 더럽다는 거야. 네 속에서 나오는 게. 참 희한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마음에 나오는 게 뭔가, 뭐가 더럽게 하는가 봤더니 이런 게 더럽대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이랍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칠 절 말씀에 뭐라고 돼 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염려가 뭐라고요?
두 개로 나누지 말라는 얘기예요. 두 개로 나누지 말아라. 누구와 누구를 나누지 마라. 하나님하고 우리를 서로 나누어, 나누어지지 마라 이 말이죠. 서로 하나가 돼야 되는데 둘이 나누어지지 말라. 그게 나누어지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 같지 않으니까 염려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게 나누어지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하라. 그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 왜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는 거예요? 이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나를 지켜줘야지만이 더러운 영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이 더러운 영이라고 하는 게 내 속에서 활동을 못하게 하나님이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지켜준다는 거야. 더러운 영이 활동하게 되면 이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활동하지 못하도록 이걸 억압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을 억압하면 지옥 간다 그랬죠? 그럼 더러운 영을 억압하면 천국 갑니다. 잘 생각해요. 성령을 억압하면 지옥 가는데 더러운 귀신을 억압하면 천국 가는 거야. 그래서 속에 있는 더러운 영, 이 귀신들 말이에요. 그걸 억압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지켜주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더러운 영들을 네가 억압하라는 거야. 그러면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게 하나님이라는 거지. 그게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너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게 뭐냐면 악한 생각이라는 거예요. 악한 생각이 뭐냐 봤더니 여기서 그건 뭐라고 되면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반, 교만, 우매함, 이것, 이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아니다. 이게 매 한 가지예요. 이게 매 한 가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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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이게? 뭘 얘기하는 거예요? 선악과. 선악과예요 이게. 율법으로 너를 비추면, 거울이라는 율법으로 딱 너를 비추면 다 죄로 드러나는 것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여기에 있는 것들을 하게 되면 말이에요, 악한 생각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근데 악한 생각, 여기서 죄라고 하는 게 너 속에서 있는 건데 마음과 생각을 잘 지켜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첫 번째로 계속 성경에 죄라고 하는 것이 나올 때요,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세트로 나오는 게 있습니다. 뭐뭐일까요? 노아 시대 때 멸망했던 그 죄가 있고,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죄가 있고, 로마 시대가 멸망할 때 죄가 있고, 지금 시대에 멸망할 때 죄가 있는데 이게 세트로 나오는 게 있어요. 똑같이 세트로 나오면 멸망하는데 그게 어떤 게 가장 우선하는 그런 거겠어요? 음란입니다. 음란. 음란과 거짓과 폭력이죠. 이게 세트예요.
그 음란과 거짓과 이 폭력이라고 하는 건 있잖아요. 이게 하나님을 비방하고 훼방하고 폭력하는 게 그게 다 폭력 아닙니까? 근데 거짓하는 거죠. 진리의 반대가 되는 거죠. 음란, 거룩한 거에 반대란 말이에요. 음란, 깨끗한 거, 거룩한 거에 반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요게 항상 요게 세트로 나와요. 성경 어디를 봐도 그게 같이 나오는데, 음란이라는 건 간음하고 우상숭배 이게 같이 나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보세요. 생각, 똑같은 얘기들이 반복해서 나온단 말이에요. 자, 음란, 간음, 도둑질, 살인. 자, 이게 뭐예요? 다 하나님하고 분리가 되는 말이란 말이에요. 하나님하고 나누는 얘기예요. 하나님 걸 내가 도둑질했다? 부모 거를 도둑질했다? 그것도 내 거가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도둑질하는 거예요. 그죠? 도둑질이라는 자체가 살인? 저 사람을 죽였다? 저 사람하고 나하고 같으면 죽였겠냐고. 그렇지 않다는 거지. 다르니까 죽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같지 않다, 똑같지 않다, 같이 있지 않다 하기 때문에 살인, 간음, 도둑질 이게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떨어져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염려가 뭐라고? 염려가 분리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분리가 되면 염려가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마음속에서 세트로 나오는 것들이 있다는 거지. 그게 악한 생각인데 간음, 음란, 도둑질, 살인, 폭력, 거짓 이런 거예요. 정확하게 모든 어떠한 죄라도 다 거기에 걸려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 뭐냐면 선악과 먹어서 나오는 죄들이라고요. 그러면 선악과 먹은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게 되면 뭘 먹어요? 생명나무를 먹게 되는 거예요. 생명나무 먹은 사람이 다시 선악과 먹을 수는 없다는 얘기야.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쓴물을 먹은 사람이 쓴물을 제거해서 단물을 먹게 되면 다시 쓴물 먹겠냐고 이게. 그럴 수가 없는 거죠. 예. 죄를 짓던 사람이 죄를 용서받아서 단물을 먹게 됐어요. 용서를 받았어요. 근데 또 죄를 짓겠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성령 충만하게 되면 술 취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되면 거짓의 말씀으로 돌아갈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하나님의 성령으로 네가 충만하게 되면 귀신의 영이 네 속에 있을 수가 없다 하는 얘기입니다. 더러운 영, 더러운 영, 음란의 영, 거짓의 영, 이런 모든 것들은 여러분에게서 떠나가셔야 합니다. 거룩한 영, 깨끗한 영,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진리의 영이 있는 사람은 거짓의 영이 떠나갈 것이고요. 거룩한 영이 있는 자는 음란의 영이 떠나갈 것입니다. 깨끗한 영이 있는 자는 더러운 영이 떠나갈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속에서 나를 분리, 하나님하고 분리하는 영들이 떠나가야 예수 그리스도 나와 하나님과 하나를 만드는 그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에 악하고 더러운 귀신들이 다 떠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내 속에 악하고 더러운 영들이 다 떠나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진리의 영이 있게 해주세요. 깨끗한 영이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까 더러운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거짓의 영은 다 떠나갈지어다. 음란의 영은 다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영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깨끗한 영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진리의 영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까 더러운 귀신들은 다 떠나가는 역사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몸에 질병이 사라지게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가정의 모든 문제들도 해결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고 깨끗한 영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우리 한번 기도 한번 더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할 텐데 여러분이 아픈 자리에 손대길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이것이 이루어진다. 반드시 이 믿음으로 기도하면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여러분이 스스로 딱 믿고 같이 하나가 되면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믿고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피 묻은 손이 믿음으로 손 얹은 그 손을 덮어주셔서 아까워 더러운 영들이 다 떠나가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체의 비밀로 인체에 신비롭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심을 인정합니다. 아버지, 그러나 우리가 몸이 연약하여 힘들고 불편하여 하나님 사역을 함께 할 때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사오니 주여 하나님, 몸의 모든 통증도 몸의 모든 잘못된 부분들도 주님 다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정상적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믿고 주님 간구하오니 이 시간에 아까운 더러운 영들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병 가지고 떠나갈지어다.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모든 뼈 마디 마디는 정상적으로 회복될지어다. 천지창조의 질서로 돌아갈지어다. 모든 세포들은 다 되살아날지어다. 모든 효소들은 다시 활력을 되찾을지어다. 우리 하나님, 하나님 천지창조의 질서로 돌아갈 수 있는 이 몸의 구조가 되게 도와주시고 인체의 신비가 하나님의 창조의 손에 맡기오니 창조자의 손이 그 손을 덮어주셔서 주의 피 묻은 손이 그 손 덮어주셔서 그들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까 더러운 영들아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